대기업 다니는 김 부장. 계속 나아가십시오. 지금은 작지만 미래에는 거대해질 것임을 의심치 않습니다. 경제복리학입니다. 오늘은 너무나 인기 있는 드라마죠. 서울 자가의 대기업 다니는 김 부장 이야기라는 드라마를 경제적인 관점에서 이야기를 드려보려 합니다. 제 관점으로 봤을 때 이 작품은 회사 생활에만 모든 것을 쏟아부은 김 부장, 그리고 회사 생활과 재테크를 병행한 송 과장, 그리고 자산가 그 건물주 친구죠. 세 가지로 나뉘는 것 같습니다. 회사 생활에 모든 것을 쏟아부은 김 부장의 인생을 작품을 통해서 보여주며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일종의 경고를 나타내어 줌과 동시에 주변 인물들로 하여금 정답을 제시하여 주는 게 아닌가 생각이 들더라고요. 주인공의 건물주 친구는 은퇴한 주인공에게 지금 생각하고 있는 그 모든 것들을 하지 말고 안정적인 직장에 들어가라고 조언을 하죠. 김 부장이 퇴직을 앞둔 시점이었을 겁니다. 월급을 받던 사람은 끝까지 월급을 받으며 생활해야 한다는 식으로 이야기를 해줍니다. 하지만 김 부장은 은퇴 후에 새로운 직장에서 제시한 200만 원이라는 월급을 너무나 초라한 금액으로 받아들였습니다. 아마 자기 회사 생활 때 받던 금액과는 전혀 다른 금액이 제시가 되니까 그런 거겠죠. 결국엔 김 부장은 리스크가 없는 안정적인 200만 원짜리 자리를 고사하고 잘못된 선택을 함으로써 크나큰 실패를 안겨다 주는 장면을 저에게 보여줍니다. 여기서 말하는 잘못된 선택은 부동산 사기를 당한 거죠. 가치가 없는 상가를 터무니없는 금액인데 분양받아가지고 월세를 놓고 할 줄 알았는데 은퇴 후에 잘 알지 못하는 분야를 충분한 공부 없이 투자를 하게 되면 어떤 결과가 나타나는지 여지없이 보여주는 장면이기도 했습니다. 만약 주인공이 김 부장이 아니라 송 과장과 같은 사람이었다면 이야기는 달라졌을 겁니다. 송 과장은 알다시피 회사 생활과 재테크를 병행한 사람으로 여기 나오거든요. 아마 송 과장이었다면 그런 말도 안 되는 투자는 생각조차 하지도 않았을 겁니다. 아마 송 과장은 노후가 준비가 된 상태에서 은퇴가 다가오기도 전에 이미 은퇴를 했을 수도 있습니다. 경제적 자유를 다 이룬 상태에서요. 그렇다고 해서 우리라고 다를까요?
저희도 김 부장처럼 되지 않을 거라고 확신을 할 수 있을까요? 인간의 역사는 반복됩니다. 저희도 준비를 하지 않는다면 김 부장과 같은 결과를 맞이해야 할지도 모릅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공부해야 됩니다. 투자를 공부하고 경제를 공부해야만 합니다. 직업은 직업에 불과하고 자기 인생은 별도입니다. 이 부분을 명확하게 인지하고 살아가야만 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직업과 인생이 분리가 되어 별도로 성장해온 사람은 은퇴가 은퇴가 아닌 새로운 시작에 불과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그 사람한테는 직업과는 별개로 자기 인생이 존재했기 때문입니다. 자신이 속한 그 회사에 의지하지 마십시오. 그저 회사에 기여하십시오. 급여를 받으십시오. 그저 그 돈으로 자신의 인생을 계획하십시오. 우리는 김 부장이 아닌 송 부장과 같은 길을 걸어서 김 부장의 친구와 같은 삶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항상 자산가가 되기 위한 삶을 사십시오. 이상 경제복리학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